당신이 모든 것을 알지 못하는 것처럼. 앞서서 미리. 뭐에 대해? 여행에 대해서. 당신이 뭐 할? 갈. 당신이 취할, 즉 갈 여행에 대해서 미리 모든 것을 알 수 없는 것처럼. 자, 이거 neither 중요하죠. 역시 아니다. 부정문이에요. 부정문. 그래서 역시 당신은 모른다요. 모든 것을. 뭐에 대해서? 어떻게 당신의 새로운 삶이나 직업이 전개될지. 자, fold가 무슨 뜻이 원래? 어. 그러니까 un이니까 펴다죠. 그러니까 전개되다죠. 해석이. 하지만 괜찮아. 당신은 그냥 그것을 다루면 돼. 마치 뭐처럼? 직소 퍼즐을 하는 것처럼. 즉 받아들여. that 이하를. 어, 어렵지 않아요. 전체 그림이 나타나게 될 거라고. 점점. 직소 퍼즐 뭔지 알죠? 퍼즐 맞히기. 어, 뭐라기보다는 오히려 즉각적이기보다는 오히려. 때로는 뭐 하는 동안? 반면 직관적, straightforward. 직관적일 것이지. 뭐 하는 것이? 서로 조각을 맞춰가는 것이 straightforward. 쉬울 수 있지? 어, 이거 쉽다라고 했어요. straightforward. 쉬운. easy예요, easy. 쉽게 말하면 easy. 쉬울 수 있지. 그냥 딱 보면 알겠, 알겠지. 근데 다른 때에는, 하지만 다른 때에는 더 많은 노력이 들겠지. 그리고 인내심도 들겠지. 그게 쉬워요, 지금. 금방 끝날 것 같아요. 때로는 너는 찾겠지. 재미있는 조각들. 그럼 직소 퍼즐 할 때 가장 쉬운 부분이 어딘지 아시죠? 각진 부분이잖아요. 반듯한 면. 그리고 재미도 있을 거 아니야. 어려우면 찾는 것도 재미잖아요. 그래서 어릴 때 해봤죠. 즉, 열어주고 있는 전체적인 섹션 부분을. 그리고 또 다른 때에는 당신은 아마도 찾겠지, 조각들을. 즉, don't seem to belong. 당장은 어느 곳에도 속하지 않는 듯 보이는 네, 조각들도 발견하게 되겠지. 도대체 이건 무슨? 그러나 결국 나오죠 다? 이백이나 삼백 조각이나. 당신이 그냥 필요한 건 지속해서 keep at it, 노력해라. 뭐 할 때까지? 그 그림이 등장할 때까지. 코 나오고 이마 나오고 입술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당신은 분명히 볼 수 있다. 당신이 이뤄낸 성취한 것들.